인서울 편입을 준비하고 있는데 대학교 모집요강 하나하나 들어가기 귀찮지 않으셨나요? 대학교마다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는지, 시험 범위는 어떻게 되는지 찾아보기 어려우셨죠? 이런 분들을 위해 저 학점의 정석이 인서울 주요 대학 편입 내용들을 정리했습니다. 영상 하나면 확실하게 알게 되실 테니 인서울 편입을 희망한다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연세대, 고려대. 인서울 기준 편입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대학교입니다. 각 대학교마다 자랑하는 학과가 다르기에 어디가 더 좋다라고 말할 순 없지만 의학계열을 포함하면 연세대, 전체적인 아웃풋을 생각하면 고려대가 더 좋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편입 전형으로는 일 단계 필기시험 백, 이 단계 필기시험 육십 플러스 서류 사십을 보며 필기시험으로는 인문계 기준 인문논술과 사회논술을 보며 상경계열은 경제수학과 통계학, 자연계는 수학, 물리, 화학을 봅니다. 여기서 지구시스템과학과는 타 자연계열과는 다르게 지구과학 백 퍼센트를 보니 희망하는 학과에 맞춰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서류의 경우에는 전적대 성적과 학업계획서, 일부 학과는 공인영어까지 보고 있습니다. 비중은 학업계획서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동점자 처리 기준 서류평가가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보다 확실하게 학업계획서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고려대학교입니다. 오월 십일자로 변경사항이 올라왔죠. 기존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을 다르게 모집했는데 이십오 년도부터는 일반 편입, 학사 편입 동일하게 일 단계 필기고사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면접 사십 퍼센트를 봅니다. 필기시험은 연세대와 비슷합니다. 인문계 기준 일반 논술, 사회논술을 보며 자연계 기준 수학, 물리, 화학을 봅니다. 여기서 생명과학대학 바이오시스템이과학부의 경우 생명과학과 화학을 보고 지구환경과학과 건축공학과는 수학과 지구과학을 보니 희망하는 학과에 맞게끔 꼭 준비해주세요. 다음으로 서류입니다. 필수 제출은 학업계획서, 성적증명서 정도지만 고대를 준비하는 학생분들의 경우 기본적으로 연세대와 함께 준비하기 때문에 공인영어 성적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보셔야 합니다. 또한 면접에서 제출 서류 기반 면접으로 진행된다고 나와있기 때문에 서류에 힘을 주고 준비해야 합니다. 자연계를 희망하는 분들 기준 연대와 고대 모두 이전에는 타 대학교 편입수학과는 아예 다른 스타일로 출제되어서 두 대학만 준비해야 했었지만 삼 년 전부터 기존 편입수학과 비슷하게 출제하면서 타 대학과 동시에 준비하는 것도 가능해졌습니다. 이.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 논술이 어렵다, 과탐이 어렵다 하는 분들이 편입으로 갈 수 있는 최고의 대학들입니다. 다들 서성한이라고 말하지만 이건 옛말입니다. 지금은 달라요. 서강대의 경우 전공 자체가 많이 개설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편입 모집 인원이 적고 성균관대의 경우에는 공대가 수원에 있다 보니 상대적으로 낮은 편에 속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인문자연 통틀어서 한양대가 가장 높다고 평가받고 있으며 굳이 순위를 따진다면 한성서라고 볼 수 있죠. 모집 요강을 살펴보자면 한양대는 일반 편입, 학사 편입 동일합니다. 인문계열은 일 단계 편입영어 백 퍼센트, 이 단계 편입영어 칠십 퍼센트와 서류 삼십 퍼센트를 보며 자연계열은 일 단계 편입영어 사십 퍼센트와 편입수학 육십 퍼센트, 이 단계는 편입영어 이십 퍼센트, 편입수학 오십 퍼센트, 서류 삼십 퍼센트를 봅니다. 필기시험의 경우 인문계열은 육십 분 동안 영어 객관식 삼십오 문항이 출제되며 자연계열은 백삼십 분 동안 영어 객관식 삼십오 문항, 수학 객관식 이십 문항, 주관식 오 문항이 출제됩니다. 영어의 경우 독해, 논리, 어휘, 문법순으로 출제되었으며 거의 독해의 문제가 치중되어 있고 지문도 긴 편에 속해 시간 내에 못 푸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수학은 공수, 선대, 다변수, 미적분 순으로 출제되었으며 자연계 기준 타 대학보다 높은 비중을 담당하고 있기에 수학을 중점적으로 공부해야 합니다. 서류는 학업계획서 비중이 가장 높으며 일 문항당 천 자씩 총 삼 문항 삼천 자를 작성해야 합니다. 삼십 퍼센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니 희망학과에 대한 활동을 빼먹지 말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성균관대입니다. 일반 편입 인문계열의 경우 일 단계 편입 영어 육십 퍼센트와 서류 이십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를 보며 자연계열은 일 단계 편입 영어 삼십 퍼센트, 편입 수학 삼십 퍼센트, 서류 이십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를 봅니다. 학사 편입은 인문계 기준 편입 영어 육십 퍼센트와 서류 사십 퍼센트, 자연계는 편입 영어 삼십 퍼센트, 편입 수학 삼십 퍼센트, 서류 사십 퍼센트, 컴퓨터 교육은 일 단계 편입 영어 삼십 퍼센트, 편입 수학 삼십 퍼센트, 서류 이십 퍼센트, 이 단계는 일 단계 성적 팔십 퍼센트와 면접 이십 퍼센트를 봅니다. 편입시험은 인문, 자연 모두 구십 분이며 출제 유형의 경우 함정 문제가 많아 빠르게 풀리더라도 꼭 검수하셔야 합니다. 서류의 경우에는 실적 증빙자료, 성적증명서 등을 제출해야 하기 때문에 희망 전공에 관련된 자격증 취득, 학술회 및 논문 참여 등 활동을 꾸준히 하고 대학 성적도 어느 정도는 갖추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서강대입니다. 일반, 학사 동일하며 인문계열은 일 단계 편입영어 구백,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구백, 서류 백 점을 봅니다. 자연계열은 일 단계 영어 사백, 수학 오백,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구백, 서류 백 점을 보고요. 필기시험의 경우 논리에 자주 나오는 어휘들도 수준이 상당히 높고 최신 사회 이슈, 시사 부분에서 출제되며 빈칸의 개수가 많은 multi blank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니 다양한 문제를 푸는 것보단 삼에서 사 문제를 꼼꼼하게 리뷰하면서 정확하게 문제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삼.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편입 준비생 비율이 가장 많은 대학 라인입니다. 중앙대는 일 단계 필기고사 백 퍼센트를 보며 이 단계에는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서류 사십 퍼센트를 봅니다. 필기고사의 경우 각 학과마다 시험 보는 과목이 다르니 위 사진을 보고 해당 학과에 맞춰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중앙대 편입 영어의 경우에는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들이 있어 애매하게 논리, 독해를 하는 게 아닌 확실하게 해석하는 게 중요한 대학입니다. 더군다나 시간이 많이 부족한 대학이기 때문에 시험 보기 전 속도감을 높여주는 게 좋습니다. 편입 수학의 경우 기존 공학대학과 자연과학대 수학과로 나누어서 시험을 봤지만 이번부터 통합되어 시험을 봅니다. 즉, 문제의 난이도가 높아졌다라곤 말할 수 없지만 범위 자체가 광범위해졌기 때문에 시간 분배를 확실하게 해야 좋은 성적을 갖출 수 있습니다. 추가로 동점자 처리 기준 일 순위가 서류이니 서류에 연관된 작업들도 초반부터 확실하게 준비하셔야 합격률이 올라갑니다. 경희대는 필기고사 구십 퍼센트와 공인영어 성적 십 퍼센트를 봅니다. 필기고사의 경우 인문, 체육계열은 편입영어, 자연계열은 편입수학, 한약학과, 약과학과는 화학과 생물을 보며 시험 시간은 모두 구십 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편입영어의 경우 독해 파트가 전체 문제 중 절반 이상을 차지하였으며 사회, 역사, 경제, 과학 등 다양한 분야의 내용이 지문으로 출제되었습니다. 또한 글의 주제 및 제목, 내용일치 및 파악, 글의 목적, 빈칸 완성 등 편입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편입수학의 경우 미적분, 다변수, 선형대수, 공수 모든 문제가 계산이 복잡한 문제들로 출제되니 순차적으로 푸는 게 아니라 자신 있는 문제부터 풀면서 버리는 시간이 없도록 시험을 준비하는 게 좋습니다. 다음 외대입니다. 인문계열은 편입영어 백 퍼센트로 선발하며 자연계열은 편입영어 오십 퍼센트와 편입수학 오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편입영어의 경우 대체적으로 평이한 난이도지만 한 문제당 일, 이 분 내로 풀어야 할 정도로 빠르게 풀어내야 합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순수 점수는 서성한보다 높은 커트라인을 보여주고 있죠. 수학도 영어와 마찬가지로 타임 어택형으로 시간 내에 얼마나 정확하고 빠르게 풀어내는지가 관건입니다.
다음 시립대입니다. 인문계 기준 일 단계 편입영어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서류 정성평가 삼십오 퍼센트, 지피에이 정량평가 오 퍼센트를 보며 자연계 일은 일 단계 편입수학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서류 정성평가 삼십오 퍼센트, 지피에이 정량평가 오 퍼센트, 자연계 이는 일 단계 편입영어 플러스 편입수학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육십 퍼센트와 서류 정성평가 삼십오 퍼센트, 지피에이 정량평가 오 퍼센트를 봅니다. 시립대 편입시험의 경우 이십삼 년도에 첫 시행이 됐으며 기존 내용들을 확인해본 바에 의하면 편입영어는 서성한급의 높은 편입영어 난이도로 독해를 기반으로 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기출이 얼마 없으니 서성한 기출도 함께 풀어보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편입수학은 영어와 다르게 평이한 난이도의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었습니다. 기본적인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면서 푸는 속도를 빠르게 갖추는 게 합격선의 지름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 건국대, 동국대, 홍대, 상향지원, 평균지원, 하향지원에 모두 중복되는 대학으로 지원자가 가장 많은 대학 라인입니다. 건국대 모집요강은 일 단계 필기고사 백 퍼센트, 이 단계 필기고사 칠십 퍼센트와 서류 삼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필기고사는 인문계 기준 편입영어 백 퍼센트이며 자연계는 편입영어 사십 퍼센트와 편입수학 육십 퍼센트를 봅니다. 건대 시험은 쉬울 땐 정말 쉽고 어려운 땐 서성한에 버금갈 정도로 어렵습니다. 영어는 독해 논리에 집중하면서 공부하시고 수학은 미적분까지만 출제되기 때문에 기초가 얼마나 탄탄한지에 따라 학벌이 결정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영어든 수학이든 기본부터 차근차근 확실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서류에는 지원 동기, 학업 계획, 진로 계획을 작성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 될 때 희망 전공에 관련된 대외 활동을 꾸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다음 동국대입니다. 일 단계 필기고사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전적대 성적 삼십 퍼센트를 봅니다. 인문계를 편입영어 백 퍼센트, 자연계는 편입영어 사십 퍼센트와 편입수학 육십 퍼센트를 보죠. 편입영어의 경우 문법이나 어휘 비중이 낮고 독해 비중이 높은 편으로 독해 지문이 많기 때문에 시간 배분을 하면서 푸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편입수학은 상대적으로 평이한 난이도로 출제되며 다변수 파트에서 많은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건대와 마찬가지로 기본기에 많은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동국대는 타 대학들과는 다르게 전적대 성적을 반영하기 때문에 당연한 이야기지만 이전 대학교 성적이 높으면 더욱 유리합니다. 마지막 홍대입니다. 서울 캠퍼스 자율전공의 경우 일 단계 필기고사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와 전적대 서류 삼십 퍼센트를 보며 그 외의 경우 일 단계 필기고사 백 퍼센트, 이 단계 일 단계 성적 칠십오 퍼센트와 전적대 서류 이십오 퍼센트를 봅니다. 인문계열의 경우 편입영어, 자연계열은 편입영어와 편입수학을 보며 모든 문항 배점이 동일합니다. 편입영어는 어휘, 문법, 독해, 논리 어느 한 방면에 치중된 게 아니라 모두 골고루 출제되며 어휘에선 잘 쓰지 않는 단어들이 많이 출제되니 특히 어휘 부분에 신경 쓰는 게 좋습니다. 편입수학의 경우 대체적으로 평이하긴 하지만 공수의까지 보기 때문에 엄청난 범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깔끔하게 패스하고 아는 문제부터 확실하게 푸는 방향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인서울 대학 모집요강 및 편입시험에 관련된 시험 내용, 공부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편입에 대해 더욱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학점의 정석 상담 링크를 이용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